들으신 것처럼 경기도의 경제가 위기입니다. 그러다 보니 재정도 위기고요. 저는 경기도를 강한 소기업, 강한 중소기업, 경기도의 강소기업과 좋은 일자리가 넘쳐나는 강한 경제를 만들고 또 재정을 강하게 만들어서 강한 복지, 강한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말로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 위기를 극복해 본 경험, 경제의 여러 가지 복잡한 변수가 한꺼번에 엉켜서 일어날 때 맥을 딱 잡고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저는 그런 점에서 감히 IMF 외환위기 때 외환위기를 극복해본 경험과 또 경제부총리까지 정부에서 하면서 교육부총리를 지내면서 많은 국정운영을 해보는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자신감이 있습니다. 이것을 토대로 경기도의 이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는 길이고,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G7 진짜 선진국으로 향한 강한 추진, 행진을 해나갈 때 그 기관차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경기도가 되어야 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제 공직생활의 모든 경험과 열정을 한번 여기에 승부를 걸어보겠다 하는 생각으로 뛰고 있습니다. 도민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은 지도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